사랑아 삼십이 카운트 four tag restart 없습니다. 첫 번째 동작, 오른쪽 사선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발 forward, 왼발 오른발 뒤에 lock 볼로 한번 잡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forward 오른발, 그리고 왼발 브러쉬, 브러쉬 찼죠? 들고 있는 왼발 다시 왼쪽 방향으로 틀어서 forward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발 lock 한번 잡아주시고요. 다시 왼발 forward, 그리고 오른발 브러쉬 차주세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째 동작, 들고 있는 오른발 재즈 박스와 vine step 연결할 거예요. 오른발 들고 있는 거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그리고 vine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로 마감하는 vine, vine step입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브러쉬로 마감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동작, scissors step이라고 하는데요. 네, 세 번째 동작, scissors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붙여주시고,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 그리고 한 박 쉽니다. 다시 한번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 오른발 앞에 크로스, 한 박 쉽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에서 크로스로 마감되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네 번째 동작. 여기서 뒤에 있는 오른발 사이드, 같은 scissors step입니다. 왼발 together, 그리고 오른발 크로스, 그리고 vine step으로 갈 거예요. Vine step으로 방향을 전환할 거예요. 사이드, back, 오른발 back, 왼발 forward, 그리고 뒤에 있는 오른발을 forward 자리에 놓고 pivot turn 이분의 일 턴. 네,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ull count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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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